오늘 아침에도 요거트하고 과일 견과류로 시작을 할게요. 먼저 두부를 밑에 이렇게 깔아주고 스리라차 칠리 소스를 듬뿍 바를게요. 치즈는 두 장만 넣어도 되겠네. 그 다음에 베이컨, 계란 후라이, 사과, 그 다음에 토마토, 그 다음에 계란 후라이 한 개 더, 그 다음에 상추, 그 다음에 다시 두부. 얘를 꽉 당기면서 싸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상추 좀 잘라줄 걸. 상추를 지금이라도 좀 잘라줘야 되겠어요. 자, 이번에는 결이 다른 방향으로 한 번 더 랩핑을 해줄게요. 자, 이제 잘라볼게요. 생각보다 예쁘게 나왔네요. 성공이네. 맛있을까? 맛있어요. 베이컨이랑 치즈랑 사과가 맛을 잡아주네요. 베이컨이랑 치즈가 짭짤하고 그리고 사과가 달콤해서 단짠의 조합이 아주 잘 어울리는데요. 그래서 스리라차 칠리 소스도 한번 뿌려 먹어볼까? 아까 그 두부에 바른 거 갖고는 간이 안 느껴지더라고요. 소스 추가하니까 맛있네요. 정말 빵 생각이 하나도 안 나요. 이 자체로 굉장히 충분하네요. 그리고 두부는 꼭 얼린 거 사용하세요. 일반 두부 사용하면은 굉장히 약해서 이 샌드위치 모양이 안 잡힐 것 같더라고요. 오늘 간식은 저탄고지 쿠키, 제떼 쇼트브레드 쿠키를 먹어볼게요. 저탄수화물 식단을 위한 밀가루하고 설탕이 없는 저당 쿠키래요. 와, 정말 세상 좋아졌어요.
맛은 한 지금 9가지가 있거든요. 코코새우, 제주 녹차, 치즈, 단호박, 카카오, 플레인, 베이컨, 갈릭, 흑임자, 아주 다양한 맛이네요. 이 카카오 제떼를 먹어볼게요. 지방이 15g, 단백질이 4g, 그리고 에리스톨 사용했네. 에리스톨 4g이네요. 칼로리는 178kcal. 이렇게 두 개씩 들어있구나. 밀가루랑 설탕이 없는 저당 쿠키라니까 맛이 궁금하네요. 이런 쿠키는 저도 처음이거든요. 요거 하나에 90kcal쯤 되네요. 맛이 담백하면서 고소하면서 묵직해요. 요 쿠키만 먹어도 꽤 헤비하고 든든한 맛인데요. 그래서 저탄고지 쿠키구나. 맛있어. 차랑 같이 마시면 딱인데요. 맛있네요. 칼로리 바란스 맛에다가 조금 더 고급진 맛이 추가된 맛? 요즘 쿠키를 못 먹어서 아쉬웠는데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 너무 행복하네요. 다른 맛으로 한 개 더 먹어볼까 봐요. 단호박 맛으로 먹어볼까요? 단호박 맛도 마찬가지로 두 개가 들어있네요. 얘도 칼로리는 184kcal. 맛있다. 카카오도 맛있었는데 단호박도 굉장히 맛있네요. 얘는 묵직하고 든든한 맛이라서 정말 배고플 때 간단히 먹기 좋은 것 같네요. 맛있어서 더 먹고 싶네. <laughs> 저탄고지 하시는 분들한테 간식으로 추천드릴 만하네요. 한번 드셔보세요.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하나만 더 먹을까 봐요. 너무 맛있네. 이번에는 치즈 186kcal네요. 자, 얘가 바로 치즈. 얘도 맛있어요. 근데 카카오랑 단호박이 더 맛있네. 당류가 1g이고 밀가루, 설탕, 계란을 사용하지 않았대요. 건강한 저탄고지 쿠키네요.